유튜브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원마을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새말 아이씨 차량으로 일 분 거리에 있는 조망 좋은 전원주택 한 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택은 예, 정남향으로 예, 뒤편 예, 산자락을 끼고 있고 아주 조망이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주택을 위성으로 보고 있는데요. 예, 저 앞에 태양광도 있고 뒤편 산자락에 예, 나무도 잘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주택의 삼 분 거리 내에는 면사무소, 마트, 은행, 초등학교, 중학교, 도서관 등 예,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현재 진입로를 보겠는데요. 예, 저 안에 예, 본주택 한 채만 쓰는 예, 도로라 예, 도로에도 주차를 여러 대 해놓을 수 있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새말 아이씨 일 분 거리고 예, 조망 좋은 전원주택은 매매 금액 이억 육천오백으로 예, 태양광 전지를 사용하고 예, 집안에는 폐치카가 있고 예, 대공으로 판 지하 암반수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 주택은 기름보일러로 되어 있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별채로 또 예, 주택이 한 동 더 있는데요. 여기는 수면방 및 예, 창고 형태로 써도 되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주택 주변을 살펴봐 드리면서 예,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택은 예, 대지가 사백칠십삼 평방미터 약 백사십삼 평이 되고 예, 도로 지분이 예, 백 평방미터 약 삼십 평이 되나 예, 도로 혼자 쓰기 때문에 예, 굉장히 많이 예, 쓰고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토탈 토지압은 오백칠십삼 평방미터 약 백칠십삼 평이 되겠으며 건평은 구십구 평방미터 약 이십구 평, 예, 경량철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예, 상당히 예, 조경도 잘 되고 이쁘게 주인 사장님이 잘 가꾸셔서 아주 모습이 좋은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주택을 주변을 살펴보면은 예, 대공으로 해서 예, 혼자만 쓸 수 있는 예, 지하 암반수를 설치했고요. 텃밭 위쪽으로 해서 저 안쪽에 예, 태양광을 설치했기 때문에 예, 전기 비용도 별로 안 들어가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예, 텃밭은 예, 옆쪽이나 뒤쪽으로서 아기자기하게 잘 가꿨기 때문에 예, 주인 사장님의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이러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외부 수도도 설치를 해놓고 예, 그 안쪽에 아주 굉장히 예, 잘 세련되게 예, 텃밭을 가꾸시고 꽃밭도 가꾸시고 하셨는데, 예, 뒤편 쪽으로도 쭉 보시면은 예, 텃밭을 아기자기하게 아주 잘 가꾸셨습니다. 현재 이곳은 예, 기름 보일러실이 되겠는데요. 예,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면서 정남향이기 때문에 연료비가 많이 들지 않는 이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도 아기자기하게 예, 텃밭을 많이 갖고 왔는데요. 이게 뒤편 산자락에 이게 옆쪽으로나 뒤쪽으로나 예, 텃밭을 아주 이쁘게 갖고 놨습니다. 현재 주택 주변에 예, 텃밭과 그 모양을 예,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로 이렇게 봐드리고 있습니다. 예, 주택 뒤편으로는 이렇게 예, 별도로 창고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건평에 들어가지 않는 이런 창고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주택 뒤편 부분을 보면은 텃밭을 아주 아기자기하게 잘 가꿨고요. 거기에 별채로 또 한 동이 있는데 이것 또한 예, 본채에 예, 건평에 속하지 않는 이런 별채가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일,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거실룸과 수면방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약 네 평 내지 다섯 평 정도 되는 별채가 되겠습니다. 그럼 별채 내부를 봐드리겠습니다. 예, 이곳은 별채 일 층이 되겠는데요. 예, 이것을 예, 거실룸으로 사용하고 이 층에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는데요. 이 층을 보시면은 예, 수면방으로도 사용해도 좋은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은 이 층이 되겠는데요. 예, 조망도 좋고 해서 수면방으로 사용하면 상당히 좋은 듯한 이런 별채가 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예, 별채는 예, 일 층과 이 층 구조로 되어 있으며 약 네 평 내지 약 다섯 평가량 되는 예, 별채가 되겠는데요. 이것은 건평에 예, 포함이 되지 않는 별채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일 층과 이 층 예, 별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 주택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본주택은 새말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일 분 거리가 되겠으며 삼 분 거리에는 예, 우천 면사무소가 있고 마트, 은행, 예, 초등학교, 중학교, 예, 도서관 등 편의시설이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별채에 나와서 예, 주택의 뒤편에 예, 텃밭을 바라보면서 실시간적으로 다시 한번 주택 주변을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텃밭도 상당히 잘 가깝고, 예, 주변에는 이렇게 화단도 이쁘게 해서 옆에도 텃밭을 갖다 놨는데, 예, 주인 사장님의 정성이 상당히 많이, 예, 들어간 이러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아까 보다시피, 예, 주택의 옆에는 이렇게 태양광을 설치를 해놨었는데요. 이것 때문에, 예, 전기세가, 예, 많이 나오지도 않고 굉장히 절약이 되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실시간적으로, 예, 주택 주변을 다시 한번, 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예, 주택의 옆에도 이렇게, 예, 텃밭을 잘 갖고 놨고, 저 앞에는 조망이 너무나 빵 뚫리고 좋고, 예, 치악산 주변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본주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실시간적으로, 예, 주택의 주변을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현재 데크도 아주 상당히 이쁘게 잘 돼 있고, 예, 그 앞쪽으로는, 예, 조경이 잘 돼 있어 갖고, 예, 너무나도, 예, 풍광도 좋고 아주 깨끗하게 정돈이 잘 된, 예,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원주택은 경량철골 구조로 구십구 평방미터 약 이십구 평이 되고, 예, 방이 세 개, 욕실이 두 개, 다용도실이 하나가 있고, 예, 뒤편에 별도로 창고가 하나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대지는 사백칠십삼 평방미터 약 백사십삼 평이고, 예, 도로 지분이 백 평방미터 약 삼십 평이나 약 오십 평가량을 혼자서 쓰고 있는 이런 곳이 되겠습니다. 토지합은 총 오백칠십삼 평방미터 약 백칠십삼 평이 되는 이런 곳이고, 예, 데크도 아주 시원하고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주택의 주변을 살펴봐드리면서 이제, 예, 본체 안쪽으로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바깥문을 통해서 들어오다 보면 좌측으로, 예, 키높이, 예, 신발장이 아주 커다랗게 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예, 중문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예, 중문 안으로 들어와서 전체적으로, 예, 주택의 내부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예, 중문을 통해서, 예, 오른쪽으로 오다 보면은, 예, 좌측으로 해서, 예, 싱크대 상부장과 하부장이 잘 되어 있는, 예, 격자로 되어 있는, 예, 싱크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예, 싱크대는 굉장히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잘 나눠져 있고, 이곳에서는, 예, 지하 암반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아주 수압도 세고 수질이 좋아서 약수물로도 사용해도 좋은 이러한 물이 되겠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예, 주방 주변을 살펴봐드리면서 예, 상부장과 하부장, 예, 싱크대 및 전체를 다시 한번 예, 봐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삼 구짜리 인덕션을 사용하고 있고 그 주변에는 예, 냉장고 설치할 수 있는 아주 예, 편리하게 이렇게 돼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돌아가다 보면은 예, 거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거실에서도 예, 저 멀리 바라는 풍광이 너무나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거실에는 이렇게 예, 페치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페치카에 예, 겨울에 참나무만 이렇게 이었고 태우면은 집안 전체가 훈훈하고 또한 예, 전기 또한 태양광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료비가 정남향으로 별로 들지 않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예, 주택은 본체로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 그 옆에 별채로 예, 또 한 동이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로 예, 주방과 예, 거실을 한 바퀴 쫙 둘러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주방 그 뒤쪽으로는 또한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예, 다용도실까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문을 열고 나가면 이게 다용도실이 되는데요. 예, 다용도실에서도 예, 뒤편 예, 채소밭으로 나갈 수 있는 예, 문까지 마련된 이러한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예, 다용도실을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다시 한번 예, 주택의 예, 내부를 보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예, 주방이 보이고요. 예, 주방에서 전체적으로 좌측을 돌면은 예, 커다란 거실이 하나 보이는 예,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예, 좌측으로 보면은 예, 방이 하나 있는데요. 예, 이곳은 서재로 쓰셔도 좋고 별도의 방으로 써도 좋은 예, 방이 되겠습니다. 이쪽 방에서도 보면은 예, 저 멀리 풍광이 상당히 좋고 잘 보이는데요. 예, 이쪽 방에서 나오다 보면은 또한 예, 우측에 예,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쪽에도 방이 하나 있는데 일단 먼저 예, 화장실 안쪽을 구경하겠습니다. 이것은 예, 거실에 있는 화장실로 해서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고 예, 샤워 시설도 잘 되어 있는 이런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화장실에서 다시 한번 우측으로 보면은 예, 방이 하나 있고 다시 한번 돌려서 보면은 예, 화장실 그 좌측으로 또 방이 하나 있는데 예, 전체적으로 예, 이 방도 예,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는 이런 방이 되겠습니다.
예, 처음 봤던 방부터 해서 한 바퀴 살짝 돌려봐주면은 좌측으로는 예, 거실 화장실이 있고 또 하나의 예, 이렇게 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총 방 두 개를 봤는데요. 다시 한번 예, 거실 쪽으로 나와서 예, 풍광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주방과 전체적으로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를 돌려드리면서 저 안쪽에 보이는 예, 안방까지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을 가다 보면은 예, 중문이 보이고 예, 그 중문 그쪽으로 들어가면은 예, 이게 안방이 되겠는데요. 예, 안방은 널찍하게 되어 있고 예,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또 그 안쪽으로 예, 드레스룸과 화장실까지 겸비한 이런 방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예, 안방의 예, 드레스룸과 예, 그 안쪽에 화장실이 되겠는데요. 예, 실시간적으로 예, 이 모습 또한 예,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예, 안방 화장실이 되겠는데요. 전체적으로 예, 주인 사장님께서 깨끗하게 사용하셔갖고 예, 오시는 분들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안방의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본체는 예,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예, 다용도실이 별도로 하나가 있고 그 옆쪽으로 예, 별채가 한 동 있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화장실과 예, 안방을 다시 한번 예, 돌려봐 드리겠습니다. 예, 안방에는 예, 우측에 붙박이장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예, 중문을 통해서 예, 바깥으로 나가보면은 아주 예, 조경이 잘 되어 있고 저 멀리 풍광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새말 아이씨 일 분 거리에서 전원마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